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저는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은 에, 채명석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복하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하신 많은 하객분들께 두 사람 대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결혼식이 진행되는 동안 우리 모든 하객분들께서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수환 군과 신부 신경진 양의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박수와 환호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예식의 시작을 알리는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신랑과 신부의 미래를 밝혀주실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하실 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신랑과 신부가 언제나 지금처럼 행복하길 기원하며 초에 불을 밝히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양가 어머님 상호간의 인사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서로 마주 보시고요. 차렷 인사! 네, 다음은 하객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나란히 서주시고요. 차렷 인사! 네, 이제 모든 하객분들 뒤쪽을 바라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중 한 명, 자랑스러운 신랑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만큼은 이 세상 누구보다 멋지고 늠름한 신랑 입장할 때 우리 하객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네, 이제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 순서인데요. 자, 지금 이 순간만큼을 떨리는 설레임으로 기다리고 있을 우리 신부, 신부가 모습을 드러낼 때 우리 하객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진짜 주인공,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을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오늘은 우리 신랑과 신부가 양가 혼주님과 내빈 여러분들을 모시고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는 의미 있는 날입니다. 서로에 대한 존경의 마음으로 엄숙하고 경건하게 맞절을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다음으로 두 사람이 사랑과 신뢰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하는 아, 사랑의 서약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님 준비되시면 큰 목소리로 서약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신념이 가득 담긴 사랑의 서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사람의 결혼이 성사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선언문 낭독 순서입니다. 자, 오늘 성혼선언은 영광스럽게도 사회자인 제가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이제 신랑 김수환 군과 신부 심경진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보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사회자는 이 두 사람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 사회자 채명석. 네, 여러분 두 사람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우리 신랑 신부 두 사람은 양가 혼주님과 많은 하객분들이 바라보는 앞에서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습니다. 우리 새로운 발걸음을 내디디는 두 사람, 아, 지금까지 키워주고 길러주신 양가 혼주님께 대한 인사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신부 측 혼주님께로 향하겠습니다. 먼저 신부는 그동안 바르고 아름답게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우리 신랑은 이렇게 예쁜 따님을 주심에 감사하다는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신랑은 큰절, 신부는 목례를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우리 신랑 신부님 이제 신랑 측 혼주님께로 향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신랑은 지금껏 멋지고 늠름하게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우리 신부는 멋진 남편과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앞으로도 행복하고 기쁜 일이 가득할 수 있는 새 가족을 맞이하는 순간입니다. 저희 어머니 마음도 이해되시죠? 다시 한번 격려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하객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는 게 도리이지만 오늘의 기쁜 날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저희 가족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신랑 신부 두 분 다 목례를 하겠습니다. 하객분들께 인사! 자, 오늘 결혼식을 더욱 빛낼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 어떤 무대들보다도 특별한 무대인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우리 주인공 중에 한 명인 우리 신부가 신랑을 위한 멋진 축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아, 우리 신부님 이 수줍음 속에 엄청난 가창력을 숨기고 계셨네요. 네, 특히나 우리 신랑을 위한 특별한 마음이 드러나서 너무나 좋았던 축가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 신부의 축가를 받으셨으면 우리 신랑의 답가가 있어야 되겠죠? 네, 여러분 저는 정말 이 순간이 기대가 됩니다. 제가 오늘 신랑을 처음 봤는데도 엄청난 끼가 분출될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진짜 주인공들의 멋진 축제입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멋진 신랑의 축가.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시는 우리 신랑이의 멋진 끼와 재능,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앞으로도 우리 신부님 행복하게 만들어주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가득 만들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여러분 마지막 순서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오늘 결혼식의 가장 중요한 순서인데요. 우리 신랑 신부님의 행진 순서입니다. 자, 신랑 신부가 내디는 첫 도약의 순간이니만큼 우리 모든 하객분들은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신랑 신부의 행진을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내디는 첫 걸음은 두 분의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도약의 순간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신랑 신부 두 사람이 행진할 때 우리 모든 하객분들께서는 지금까지보다 더 큰 박수와 환호로 신랑 신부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자, 우리 신랑과 신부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환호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주신 하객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사진 촬영이 진행됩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의 모든 하객분들은 사진 촬영에 함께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과 함께 피로연이 이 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까지 꼭 참석하셔서 우리 신랑 신부와 행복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